여러분들 일단 저는요, 만년 다따기 그리고 탐레 다이아 이인 미드 라이너고요. 제가 이번에 인생 첫 마스터 노방종, 마스터 도전 노방종을 하려고 합니다. 아, 점수 진짜 진짜 죽음이다. 아쉽네, 아쉬워. 아, 이때 딱 자는 게 맞는 것 같긴 하다. 뭔가 쎄하다. 아이사! 와, 오 포인트 남았어. 어서오세요, 어서오세요. 송하기님 어서오시고. 아, 컨디션이 아니 똥이 계속 마려워. 지금 오늘 변기통에만 세 번째야. 오늘 치킨 하나 먹고 장염이 걸렸냐? 오늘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든 마스터 노방종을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어, 마스터 노방종 오늘 육 일차인데 다이아 이 구십오 포인트고요. 오늘 최대한 노방종을 마무리하고 싶어서 최대한 빡 집중해가지고 마스터를 한번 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! 딸! 어, 뭐야, 나 인생 티오인데? 와, 다이아 일? 맞아, 이거? 이거 진짜예요? 캡처 좀 해주시면 안 되나? 하... 와, 씨. 아, 십구 점 줘요? 아, 점수 좀 더 주지. 딜량 일 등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